안녕하세요. 서울예술대학교 최종 합격한 인히어 이공이이 프로젝트 김노을입니다. <laughs> 너무 이글이글 보고 있어. 하나, 둘, 셋. 어, 제가 사실 합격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합격 발표를 보기 전에 합격송을 찾아서 마음속으로 계속 제발 합격, 제발 합격 이러고 그 합격송을 들으면서 어, 엄청 두구두구두구두구 설렘을 안고 확인을 했는데 진짜 딱 합격이라는 어, 합격, 뭐지? 합격? 합격이라는 어, 합격이라고 뜬 화면을 보고 <laughs> 너무 아, 됐다 설레고 감사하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laughs> 어, 제가 여느 때처럼 학원에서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고사장 확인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뭔가 쎄한 느낌이 들어서 어, 뭐를 빼먹은 것 같아서 계속 가만히 멍 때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서류 제출을 안 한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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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막 하고 성현 오빠가 같이 가주셔서 제가 엄청 헐레벌떡 같이 뛰어가고 성현 오빠가 더, 더, 더 당황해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히려 제가 평온해져서 <laughs> 택시 안에서 되겠지 이러고 갔는데 <laughs> 딱 도착을 했는데 그 건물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또 다급해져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다행히 옆 건물이어서 후다닥 달려가서 서류를 제출하고 삼십 분을 남기고 <laughs> 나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학원에 처음 왔을 때 상담을 했을 때 수호쌤께서 노을아 너 눈물이 많은 편이니? <laughs> 물어보셨는데 제가 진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저 눈물 없습니다 했는데 제가 이 차 시험을 준비할 때마다 최소 한 번은 울었어요. <laughs> 정말 많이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많이 우니까 <laughs> 서-, 수호쌤께서 너 상담 때 눈물 없다고 한 거 거짓말이었지 하셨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 차 시험 전날에 다영쌤께서 한숨도 안 주무시고 저를 깨워주시고 나가기 직전에 현관문에서 강아지를 끌어안으시고 <laughs> 노을아 잘하고 와 라고 하신 게 <laughs> 아직도 기억에 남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laughs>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자신감과 저만의 장점과 매력을 찾는 데 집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입시를 이번에 처음 했는데 아무것도 모르니까 나오는 용기와 자신감이 항상 넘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긍정적인 생각, 생각을 했던 게 시험장에서 잘 보인 것 같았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 입시를 시작했을 때 저의 단점들만 엄청 생각하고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정작 저의 장점들은 하나도 못 보여주는, 그래서 너무 힘들었던 경험이 있었는데 어, 저의 장점들을 더 부각을 하고 더 특화를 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 인히어란 입시를 정말 행복하게 할 수 있구나, 신선한 충격을 준, 그리고 가족 같은 소중한 인연들이 많은 곳입니다. 제가 정말 뭘 해야 될지 모르고 정말 우왕좌왕 할 때 인히어에 와서 어, 선생님들께서 정말 하나하나 신경 써주시고 입시를 인히어 이곳에서 한 걸 정말 후회하지 않고, 그리고 너무 소중한 인연들이 많고 너무 좋은 추억들도 많아서 너무 행복한 곳이었습니다. 인히어의 모든 선생님들, 수호쌤, 다영쌤, 다움쌤, 태영쌤, 송희쌤, 그리고 동균쌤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입시 C반 혁이, 어, 민성이, 예빈이, 뿌띠, 가은언니, 우진이, 은주, 예원언니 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인히어의 모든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의 꿈을 항상 응원해주시고 열심히 격려해주셨던 저희 부모님, 가족 너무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김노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끝났어.